안 열어봤어 저거를? 안 들어봤어?
어, 저거 들어봐야지. 어, 지금 영상, 영상 지금, 여기 저 어항 넣어갖고 물고기 잡아서 나중에 매운탕 끓여 먹으려고 채집망에 넣었습니다. 한번 볼까요? 얼마나 잡았는지. 어우, 이렇게 많이 잡았네요. 예, 어항으로. 엄청 많이 잡았죠? 엄청납니다. 예, 나중에 매운탕 거리 제대로 나옵니다, 지금. 한 삼십 마리 넘겠는데. 여기 또, 또, 위에, 위에 한번, 어항 다시 한번 가서 볼게요. 방금, 방금 하나 어항 얼마나, 몇 마리, 몇 마리 들어갔죠? 조금 전에? 두 마리? 조금 전에 저기 어항 하나 보니까 한 세 마리 들어갔네요. 세 마리. 어이, 잘 안 보인다. 한 세 마리, 세 마리는 들어갔네요. 저 위에 꽃 가서 볼게요. 저 위로 올라가야지. 이쪽으로 올라가야겠다. 어항 하나야? 중간에 또 있나?
아,
세 개? 저 위에 있지? 원래 올라가야지. 아까 거기?
아, 이거 왜 중간에 가? 일본은 못 봤어?
맨 위에는 중간에, 중간에 거 한번 봐야 되겠네. 중간에 거 한번 봐야지. 저기, 앞쪽으로. 어, 그, 저기도 들어갔다. 거기 없어?
여기는 안 들어갔어.
여기는 없어? 요, 요 포인트가 나을 것 같은데? 여기가 더.
이쪽에 고기들이 더 움직이는데?
그러니까 이쪽으로 고기가 더 움직여.
아, 뭐, 이것도 나올 수도 있어. 나올 수도 있어. 나중에.
여긴 꽝.
여기는 꽝, 저 위로 한번 더 올라가야 돼. 어항을 세 개나 해놨는데, 첫 번째 세 마리 나왔고, 두 번째는 꽝이고요. 좀 마지막 저기 맨 위에 거 한번 더 가봐야죠. 건너서 저 위에 마지막 세 번째 어항 가서 볼게요. 얼마나 잡혔나. 어제 오후에 거의 뭐 저녁 때죠. 저녁 때 부터 놓기 시작해갖고 아까 보였던 한 삼십 마리 정도 나왔어요. 일단 저녁 때 매운탕 끓여 먹을 겁니다. 저렇게 해서. 음, 물고기들이 피레미인데, 근데 저런 게 매운탕 끓여 먹으면 맛있어요. 어. 마지막 포인트. 그래서 한번 가볼게요. 얼마나 들었나 봅시다.
엄청나다, 엄청나.
많이, 많이 들었을 것 같습니다. 어휴, 어휴, 저 보세요. 어휴, 몇 마리 들어갔어? 어휴, 한 여섯 마리 이상 들어갔네. 한 열 마리 가까이 들어간 거 아니? 어휴, 많이 들어갔어. 엄청, 어휴, 많이 들어갔네. 큰 떡도 들어가고. 아이, 아이고야, 많이 들어갔습니다. 응, 응. 많이 들어갔죠? 이렇게 해서 이따가 저녁 때 매운탕 끓여 먹는 그런 영상 한번 다시 찍어 볼게요. 아주 여기 내, 내가가 아주 수심도 많이 깊지도 않고 딱 좋아요. 응.
밤 있는 데 가서 찍어줘, 밤에.
아까 알았어요.
밤 있는 데, 밤, 밤 있는 데 가서 찍어줘야 돼.